어린이 보고 왔다고?
어.
우리도.
아, 진짜?
응. 어린이들이 가장 짝꿍하고 싶은 연예인 1위 됐어, 나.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누나 영광인 줄 알아. 난 누나의 영원한 짝꿍이니까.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나를 진짜 좋아하더라. 나를 되게 막 동경하는 눈빛이었어.
그래? <laughs>
저렇게 참 단순해.
부러워하는 눈빛.
그래서 이렇게 좀 로맨틱하고 사랑스러운 느낌도 있고, 네, 이렇게 모던하면서도 또 아주 이거는 중세시대 공주처럼 <laughs> 이런 거 좋아할 거야.
진짜 예쁘다. <laughs> 너무 예뻐요, 이거.
이런 거 좋아해요.
굉장히 같은 느낌도 있고, 이거는 <laughs> 다 입어볼까?
이것도 너무 예뻐요. 네?
그래요. 그러면 신랑분은 나가 계시고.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긴장되겠다.
여보! 누나!
어유, 이 주막집 주모 목소리가 나오네.
너무 좋아한다.
저렇게 좋아해. 어떡해.
와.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예뻐요?
예.
빨리 사진 찍어.
뭐라고 말을 해줘야지.
너무 아름다워요. 뭐해?
예쁘지?
예쁘다.
별로 안 예뻐?
아니, 이뻐.
뭐 반응 왜 그래?
왜?
어?
이런 게 처음이라 어떻게 반응을 보여야 될지 모르겠어.
다른 옷 입을게요.
오, 이쁜데?
아, 이게 더 예쁘다.
오, 오, 좀 제대로 걸어봐.
구미호.
여신 같아.
진짜?
어.
시건방춤 한번 할까?
시작.
저거 좋아하는데.
괜찮다.
근데 결혼하는 그 동네 친구 온 거 같지 않아? 되게? 결혼 축하드려요.
저는 약간 신부 측 친구 같은데.
이거 진짜 이쁘다.
뭐 준비해 온 거라든가 이런 거 없어?
반지 되게 잘 어울린다, 그치?
뭐야?
그게 아니라 우리 결혼식 예행 연습하자.
아, 나 그런 거 싫어. 그런 거 말고 나한테 프로포즈 해달라고.
진심을
나한테 프로포즈 해달라고. 아, 빨리 1분 줄 테니까 프로포즈 해, 빨리.
내가 사회자.
아, 됐어. 재미없어. 안 해.
자, 이제 송가인 양과 조권군의 아담 커플의 결혼식이 있겠습니다.
안 해, 안 할 거야.
혼자서 생쇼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아들 장가 잘 갔어. 그지 여보? 그러게나 말이에요. 정말 잘 갔어요. 자, 신랑 입장!
어디가? 하객들까지 다 해.
이 결혼식의 주인공 손가인 신부를 모셔요!
모셔요.
근데 또 따라한다.
검은 머리가 파프리가 될 때까지 서로를 사랑하겠습니까? 네, 그럼요. 야, 송가인 가게 결혼 축하한다! <laughs> 결혼 축하해! 이제 결혼했어. <laughs> 어때?
뭐야, 진짜 결혼한 것 같아.
그지?
그리고 이제 결혼 다 됐고 그 있잖아, 내가 말했던 거 오글거리는 거 완전 오글거리는 프로포즈 받아보고 싶어서.
근데
안 오글거리면 다시 해야 된다. 정말 오글거리게 해야 돼. 아, 결혼식 하는 것처럼 말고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것처럼 하라고.
아, 조용해! 가만히 있어! 자, 축가 2AM의 조권 씨 모십니다. 저 자식 왜 온 거야? <laughs> 사실 저 사람을 좋아했어요. 울지 말아요. 고개를 들어봐요.
이거 무슨 막장이에요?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이 자식아!
봐, 다중이야. 약 먹여야 돼.
나
이겨라! 이기는 사람 내 남편.
사실 널 사랑했어. 줄 수 있는 게 이 반지밖에 없다.
이 노래밖에
아껴줄게, 지켜줄게, 겨울보다 하얗게 그대를.
얼만큼 얼마만큼 그대를.
이 반지를 받아줘.
저 나름 준비한 건가요?
아니, 이거 즉흥 같은데요?
꿈인가?
오그라들어 죽는 줄 알았어. 아, 웃겨.
You stand by me, all the time stand with me.